어, 되게 금방 끝났네. 오케이. 이렇게 코코미를 만나봤습니다. 코코미라는 아이에 대해 알아봤고요. 이제 뽑기가 기다리고 있군요. 저는 무기는 안 뽑을 거예요, 이번에. 굳이 뽑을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원석 만 사천 개라고요? 음? 지금 어딜 보고 있는 겐가? 캐릭터를 이제 원래 명함만 뽑으려고 했는데 나도 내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 그러므로 명함을 뽑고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분하고 신사다운 가챠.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흥분하지 않고 차근차근히. 그럼 이어서 오십 연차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럴수가. 천장을 찢었군요. <laughs> 이 오성은 어떤 캐릭터일지 우리같이 신사답게 맞이해봅시다.
왜 주문을 외우지 않으셨죠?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나가! 어이, 주누피. 신사답게 행동해. <laughs> 코코미를 맞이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평온하고 안정된 가챠.
그대 모습은 오 살며시.
와우, 보라색 번개, 보라색 북두는 나 삼연타. 와우, 북북북두. 우와. <laughs> 오, 그렇지! 백십 연차 만에 코코미 일돌 갑니다. 누가 여기서 코코미가 하나만 나올 거라고 했지?
응, 아니야.
백십 연차 만에 나왔으니까 썩 그렇게까지 나쁜 편은 아니긴 하거든요. 얘를 일돌을 할지 말지 빨리 빨리 결정해야 돼. 빨리 이제. 누누이 매번 설파하지만 명함으로도 다 되는 게임이에요. 네, 그래서 그 저의 정론이 지금 저에게도 적용이 되는 순간인데, 음... 아, 일돌만 할까? 아야, 이제 와서 하는 말인데 치치 그 아, <laughs> 저, 저, 그, 저.
치치 혐오를 멈춰주세요.
그래, 반천장 한 번 보자. 까짓 거 뭐 일돌 내면 좋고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아, 보라색. 네? 그렇지!
봤냐고, 봤냐고, 이 자석들아!
네.
물렀거라! 아, 확인! 아, 모나 좋긴 하지. 모나 이쁘지. 나 모나 좋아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모나 이제 삼돌이네. 긍정적인 마인드, 긍정적인 마인드, 긍정적인 마인드. 아, 좋아요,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모나 이제 삼돌 했으니까. 그래. 모나 이돌인 거 찝찝했어. 이돌이 뭐니 그 클래스 떨어지게요? 아이, 지금이야! 사람들이 방심할 때 바로 지금이야!
응, 아니야.
됐어. 코코미 일돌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결국 이걸 또 유혹에 져버렸네. 아, 괜찮아. 근데 찝찝한 것보다는 그래, 일돌 찍고 갑시다. 지, 진심? 알겠습니다. 시청자 가라사대. 과실이 있는데 먹지 않으면 사나이가 아닙니다. 갈까요? 꽉 잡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분의 코코미를 향한 애정! 가자! 자, 십 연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너니! 이십 연차 만에 황금. 그 정체는 코코미. 호. 어허, 이 한방 강력합니다. 쭉쭉 가보자고. 삼십 연차! 음흠, 이번엔 천장이네요. 이번 오성은 누구일 것인지. 괜찮아요, 괜찮아. 자, 초반이죠, 초반. 일단, 일단 진눈나, 뭐, 나쁘지 않고요. 예. 자, 진조치. 자, 다시 한번 가봅니다. 절치부심. 백이십 연차. 보라색. 이게 찢어지나요, 과연? 자, 안 나오면 평균 회귀가, 아, 찢었다. 야, 오십 연차. 자, 오십 연차에 찢었습니다. 그럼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그냥 명함 먹을 만큼의 뽑기에 지금 일 돌이 되신 거야. 지금 좋습니다. 흐름 계속 갑니다. 백칠십 연차. 스택은 다시, 어! 설마 사, 우와. 백칠십 뽑에 이 돌! 우와. 오, 심상치 않은걸요? 좋습니다. 이어서 갑니다. 백팔십 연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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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에? 알아? 버그인가?
오히려 좋죠. 오히려 좋죠. 자, 지금 삼십 연차에 오성 세 개 나왔습니다. 엄청난 지금 뽑기가 나오고 있어요. 무시무시합니다. 자, 이제 이러면 이제 코코미 확정 가차죠. 자, 이제 황금만 나오면 무조건 코코미 삼 돌입니다. 이거는 천장인갑네. 핑크단의 패배를 인정합니다. 자, 일단은 코코미 확정 갑니다. 이로써 벌써 삼 돌이죠? 벌써 삼 돌. 축하드립니다. 현재 이백육십 연차 만에 삼 돌이 되었습니다. 놀라운 광경이 다시 한번 방송화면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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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버금, 이, 핵, 이상, 이게 좀 이상한데, 이거, 이, 이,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십 연차 만에, 와, 보이세요? 이백칠십 연차인데 사 돌이에요. 역시 용감한 자가 미인을 차지하는 것일까요? 이백팔십 연차! 어질어질하네. 뭐 잘 드시면 좋죠. 좋은데 여러분 이쯤 왔으면 좀 솔직해지셔도 돼요. 저도 지금 배알 꼴리거든요. 어? 어, 뭐 시청자분 잘 드시는 게 물론 좋은 일이긴 한데 이렇게까지 잘 먹으면은 조금 그, 어, 뭐, 뭐, 뭐 착한 척 하실 필요 없어요. 저희 방송. 근데 이거는 이건 지금 이분이 선을 넘고 있잖아 지금. <laughs> 와, 여기서 코코미 나오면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거의, 거의 기록 가는 거야 그냥. 자! 역시 청이야! 진짜 믿고 있었다고! 청이가 찢어놓으셨다. 아, 사백이십 연차. 야, 만약에 이거 코코미 두 개 한꺼번에 나오면 진짜 대박이겠다. <laughs> 오돌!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되든 이 가차는 대단히 흥했습니다. 정확히 팔만 원석입니다. 자, 팔만 딱 코로 끝낼까요? 자, 황금은 나왔어요. 깔끔하게 끝낼 수 있을지 확인해봅시다. 과연 코코미 풀돌 성공 가능할 것인지. 그곳은 모나였구연. 아, 이런, 역시 쉽진 않구만. 자, 오백육십. 구만을 넘지 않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정도면 중박. 팔만 구천육백 수정만에 풀돌에 성공하셨습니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무기도 달린다고 하십니다. 네, 자신 있으신 거죠? 오케이. 영 스택이고요. 전무도 깔끔하게 드실 수 있으실 것인지 가보자고. 자, 브금은 요청하신 걸로 쭉 갈게요. 일단 십 연차 보라색 삼십 연차. 와, 뭐지? 신인가? 뽑기의 신인가?
어라? <laughs> 어, 법구는 법구인데 어라. 아... 아직은 기회가 있습니다. 네, 천장 스택도 하나 올라갔고요. 천장 한번 찍어볼까요? 이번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긴 해요. 나왔다. 자, 오, <laughs> 나쁘지 않네요. 총합해가지고 코코미 풀돌과 전무까지 깔끔하게 드셨습니다. 시청자분들의 대리뽑기 시간이 있었습니다. 저 전무 보다 보니까 나도 하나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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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뭔 뭔 개수작이야. 조용히 해. 아니요, 저 지금 냉정합니다. 냉정하고 지금 <clears throat> 지금 이십 연차만 돌리면 천장이거든요.
항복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지. 상냥하게 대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닥쳐 탈탈아. 아니 방금 분이 너무 잘 드셨어. 나 꼴받게 하잖아. 저질렀어. 아, 안돼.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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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이상 제발 제발 제발. 아, 왜 그랬어? 아, 왜 그랬어? 왜? 왜, 왜 그랬어? 이건 너, 너를 향한 벌이야. 아니야, 천장 안 찔 거야. 아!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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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역전! 역전승! 승리는 역시 역전승이지!
사쿠라네? 사쿠라야?
이거 뭔가 이상해.
지금 손뽑기인가요? 화박연의 바람결로 완전 소피급대 라인업인데.
무뽑 스택은 유지도 안되는데 이렇게 된 거 전무 뽑아야할 것 같습니다.
그니까
천장 또 찢을 거잖아요, 그쵸?
이거 이제 안 뽑으면 이거 그냥 스택 날라가는 거란 말이야. 인생 씨발 내 원성! 제발 사유라도 나와라. 사유라도 진짜.
응, 아니야.
심지어 천장인가봐. 마! 마! 니 강한 니 등킨 전화스 무반나봐. 포도만 뒤진다 이가. 다 무반하게. 아 진짜. 에이. 됐어. 됐어. 이미 지난 일은 지난 일이야. 그래, 네가 선택한 결과야. 어, 악으로 깡으로 버티라. 저는 무기는 안 뽑을 거예요 이번에.